레위기 이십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느니라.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휘장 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이는 그가 흠이 있음이니라. 이와 같이 그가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아멘. 레위기 전체에 흐르는 아주 중요한 맥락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제단 곁에서 휘장 안에서 제사장은 모든 제물을 먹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번제를 제외한, 번제는 다 불태워버리고 가죽만 남으니까 가죽은 제사장이 취하지 않습니까? 나머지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모든 제물을 반드시 휘장 안 거룩한 제단 옆에서 먹어야 된다라는 것이 제사장의 아주 중요한 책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하나는요, 그렇게 제단 옆에서 제물을 먹은 제사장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책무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는 거예요. 휘장 안에 들어가서 떡상에 떡을 차리고 분향하고 이런, 특히 이제 떡상에 떡을 차리는 이 음식을 드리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제사장은 바로 예수님을 대표하고 있고 또한 예수님과 하나된 선민을 대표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흠이 있는 제사장은 음식을 드리지 못한다라는 것은 바로 흠없는 예수님, 죄가 없으신 주님이 하나님께 음식을 드린다 했을 때 그 음식의 의미는 우리입니다. 우리. 우리를 산제물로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사건, 그 주님의 그 희생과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음식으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존재로 하나님께 연락되, 연락하신다, 연락할 수 있는 존재로 우리를 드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주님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하나님이 연락받을, 연락할 수 없는 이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거룩한 음식이 되게 하신다라는 의미인데요. 자, 음식이라는 그 의미에 대해서 여러 번 제가 나누었습니다. 우리는요, 육신의 음식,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잖아요. 육신의 음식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심령이 끊임없이 뭔가를 먹고 있어요. 내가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은 내가 먹은 것에 대한 반응입니다. 사람의 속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먹는다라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뭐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내가 생각하고 붙들고 인지하고 어, 고민하고 하는 모든 것들이 다 먹, 먹는 거예요. 먹는 것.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은 그 매장에 나가서 손님들을 상대하고 일을 할 때 그가 지금 생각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가 사고하고 있고 어, 고민하고 있고 애쓰고 있는 그의 마음속에서 붙들고 있는 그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누가 나에게 어떤 말을 하면 그 말을 어떤 사람의 말은 내가 아주 가슴 깊이 심장에 박힐 듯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건 먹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의 말은 소기의 경일기처럼 그냥 흘려버려요. 그건 먹지 않는 거죠. 그래서 보통 우리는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정말 시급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건들이나 문제 앞에서 그것을 먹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 반응한다라는 거죠. 좋은 음식을 먹으면 몸이 건강해지고 불량식품을 먹으면 몸이 병드는 것처럼 우리가 어, 영육간에 먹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그 인격이 자라기도 하고 또 부서지기도 하고 병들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먹는다라는 개념은 어, 너무너무 하나님께서 이 음식을 먹는다라는 이 개념을 이렇게 접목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체감할 수 있도록 비유적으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실질적이면서 비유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무엇을 먹고 삽니까? 나는 지금 무엇을 먹어왔냐라는 거예요. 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서로가 서로를 먹, 먹으면서 살아왔다라는 거예요. 서로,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께 음식이 되어주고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와 더불어 먹고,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나는 너와 더불어 먹고 너는 나와 더불어 먹는다. 이 의미도 똑같아요. 서로에게 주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주님이 나, 주님한테는 나라는 존재가 가장 중요한 음, 생명이 되는 거예요. 또 나도 주님이 그 누구보다도 나에게 가장 중요한 존재가 되고 어, 나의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는 어, 애인이 되고 목자가 되고 남편이 되는 것이 예수님을 먹는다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렇게 예수님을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우리는 어, 세상을 먹고 마시냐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그러니까 결국 육신이 죽으면은 다 의미 없이 사라져버릴 그런 여러 가지 세상의 일들, 사건들을 우리는 먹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반응합니다. 먹, 먹어서 배탈 나기도 하고요. 어, 정말 속이 쓰릴 때도 있고요. 자식을 내가 먹어요. 자식 문제를 내가 껴안아요. 이게 다 먹는 거거든요. 돈 문제, 건강 문제, 이 모든 것을 내가 껴안고 붙들면 먹는 거예요. 그런 사건이나 문제가 벌어져도 내가 거기에 대해서 마음을 주지 않아요. 신, 신경 쓰지 않고 신경을 꺼버리면 그건 먹는 게 아니죠.
그렇지만 막 실제로는 엄청 마음을, 마음을 쓰고 있으면서 어, 의식적으로 아, 아니 아니야 이거 이것 이것도 먹는 것이 아닌 것이 아니라 그 먹는 겁니다. 이미 마음이 빼앗겨 버린 거죠. 자, 제사장은 제단 옆에서 제물을 먹는다라는 것은 뭐 그 누구도 반론을 제기할 필요가 없는 분명한 것입니다. 분명한 진리인데 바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거예요. 요한복음 육 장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아, 여러분, 여기서 영분별이 정말 중요한 영분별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걸 진리라고 믿습니까? 예수님의 살과 피만이 참된 양식이고 참된 음료라는 거예요. 이 진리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지 않고 내 삶 속에 적용하지 않는다면 나는 예수님을 먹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먹는 것이 아니라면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신앙이 아니고 미혹이라는 거예요. 우리 이 신앙생활은요, 복잡하거나 굉장히 고차원적인 어떤 수준의 영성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주 뭐 엄청난 연단을 받고 어 막 득도를 하고 어 내가 기도 생활을 많이 해야지 도달하는 어떤 수준의 영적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먹는 거예요. 우리가 보세요. 과거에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었다 할지라도 지금 음식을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이 없어요. 십 년 전에 뭐 몇만 톤의 음식을 먹었다 해도 삼 일만 음식을 안 먹으면은요, 당장 숟가락 들 힘도 없는 거예요, 제대로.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내가 삼십 년, 칠십 년을 어떤 영적 체험을 하고 뭐 신학을 하고 온갖 것들을 내가 다 깨닫고 했다 할지라도 지금 오늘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내가 먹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어제 내가 예수를 믿고 성경에 대해서도 제대로 아는 것이 없습니다. 어, 영적 체험도 없어요. 그러나 지금 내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면 주님은 나를 통해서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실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받으시니까. 그래서 자꾸 어, 미혹은 어디에서 시작되냐면은요, 예수님의 살과 피가 참된 양식이고 음료라는 이 진리를 배제시켜버립니다. 배제시킨다기보다는 축소시켜버리고 약화시켜버려요. 그리고 뭔가 자꾸 나 속에 내, 나라는 존재가 업그레이드 되고 내가 연단을 받고 내가 어떤 체험을 해서 어, 좀 더 믿음이 자라서 뭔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에, 말하고 유도하는 것이 정말 미혹이라는 것입니다. 그, 그 결국에는 인본주의로 흘러갑니다. 자, 우리가 하는 영적 체험은요, 어, 그걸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진리는 체험되어져야 합니다. 그죠? 진리라면 체험되어져야 돼요. 실제로 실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체험하는 것이 진리라고 말하면 안 돼요. 내가 체험하는 것이 이것이 맞다라고, 내가 체험되기 때문에, 또 체험이 안 되기 때문에 틀렸다라고 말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주 간단한 예로 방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많은 신학자들이 방언을 부정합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방언의 은사를 받지 못하고 깊이 체험하지 못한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본인이 방언을 구했는데 못 받았어요. 그리고 방언을 받았는데 아주 얕은 수준의 방언 기도만 체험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 체험을 근거로 성경을 끌고 와서 방언은 잘못됐다. 이렇게 잘못된 방언도 있죠, 물론. 근데 그렇게 비판하고 판단하는 것은 잘, 그것은 아니라는 거죠. 저도 한때 그랬습니다. 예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정말 신령한 예언의 은사를 받고 예언 사역자로서 하나님이 쓰신, 음, 쓰시고 또 그런 체험들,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고 나서 예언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예언을 비판하는 많은 분들이 본인이 예언의 은사가 없어요. 예언의 은사를 또 써본 적도 없어요. 체험한 적도 없어요. 그러니까 체험이 안 되니까 아, 이것은 잘못됐다라고 말하시는 분이 대부분이더라는 거예요. 저는 뭐 예언이나 방언이 어떻다 저렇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자신이 신앙이 체험이 되고 안 되고를 따라서 어, 이걸 진리다 아니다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진리를 붙들면은 어, 사람마다 믿음의 분량이 다 다르잖아요. 또 체험도 다 달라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변하지 않는, 최소한 불변하는 진리를, 말씀을 기준과 잣대로 붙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어떤 방법론이나 율법주의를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 잣대가 뭐냐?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오늘 어, 레위기 이십일 장 말씀, 레위기 전체의 어떤 주제와도 같고 또 요한복음 육 장 말씀과 같이 예수님의 살과 피만이 참된 양식이고 음료라는 것이 진리라는 것입니다. 내 체험이나 경험이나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살과 피만이 참된 양식이고 음료라면 도대체 살과 피가 뭐냐라는 거죠. 이것은 분명하죠. 예수님이 어디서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셨습니까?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셔요. 그러니까 십자가는 식탁과 같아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을 수 있는 유일한 식탁이 십자가라는 거예요. 자, 그럼 살과 피를 먹는다라는 그 의미가 뭐냐? 어려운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살과 피를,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신 그 십자가 사건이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가장 큰 인류 역사상 인류의 운명을 결정짓는 구원의 사건이잖아요. 나를 향한 하나님 최고의 사랑의 최고봉입니다. 그 주님의 그 최고의 사랑 십자가 아, 사건이 사건을 먹는 거예요. 그것이 살과 피를 먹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은 사업하시는 분들은 내가 지금 매출이 계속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뚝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얼마 안 있으면은 이 사업체를 이제 문을 닫아야 될 형편에 처해져 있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그 현상을 먹게 되죠. 고민하게 되고 어, 머리 돌리게 되고 어떻게 하면은 안 망할까 애쓰게 되고 또 그것 때문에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또 물어보게 돼요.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 내가 먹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또 있는 그대로 토설하고 주님 너무 힘들어요, 아파요, 염려가 돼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좋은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내가 처한 상황과 환경, 그러니까 내가 먹은 것들입니다. 세상을 먹은 것들이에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은 건 아니에요. 내가 처한 상황과 환경을 하나님 앞에 토설하는 것은 뭐냐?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은 결과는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토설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는 것은 정직한 것이고 좋은 것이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 정직하게 서야 돼요. 그렇지만 이렇게 하는 행위 자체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성령이 그를 인도하고 있다면, 정말 어떤 미혹의 영이 아니라 성령이 나를 정말 정상적으로 인도한다면 주님이 내가 먹은 것을 하나님 앞에 막 토할 때, 예, 먹은 문제를 붙들고 이렇게 반응할 때 주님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 너가 지금 먹은 것이 지금 배탈이 났구나. 잘못 먹었구나. 사업이 망해가고 문을 닫는 이 현실을 너가 먹었구나. 그런데 그것은 참된 음료도 아니고 참된 양식도 아니야. 그래. 그런 너에게, 예, 썩어질 것들, 썩어질 것들, 이 세상의 것들, 영혼을 망하게 하는 어, 그런 것들을 먹었기 때문에 음? 상황 자체가 영혼을 망한다라는 게 아닙니다. 제 말씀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어, 하나님보다 하나님보다 내가 세상을 마음으로 붙들고 있는 것이 내 영혼을 망한다라는, 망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먹지 말고 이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고 주님이 말씀하실 거라는 거예요. 정말 그가 성령 인도를 받는 자라면 어떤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그러면 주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의미는 예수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한다는 의미예요. 또 다른 측면에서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날 때 그 어떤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나는 많은 인생 우여곡절을 살아왔는데 각자의 인생 여정이 다 틀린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나 대신 죽으셨구나 하면서 그 주님의 십자가 사건, 예수, 십자가 사건이 내 인생의 어떤 이 땅의 문제나 사건보다 크게 나의 마음에 각인되고 부각되는 그 순간 나는 거듭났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내 마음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 품에 안겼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은 결과로 내가 거듭났다라는 것이고 그것이 주님과 나의 첫사랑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내가 예수를 믿었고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앞으로의 삶은 어떻게 전개되느냐. 아, 구원받았으니까 앞으로 내가 더 열심히 사업하고 자녀 잘 키우고 어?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우리는 변질되고 타락하고 참된 음료와 양식을 더 이상 먹지 못하는 상태로 넘어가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또 어떻게 표현합니까? 예수님과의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상태가 됩니다. 스스로는 부자라고 해요. 나는 많이 깨달았다. 나는 많은 것을 체험했다. 부족한 것이 없다. 그러나 주님은 너가 눈 멀고 헐벗고 굶주린 것을 알지 못한다. 안약을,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는 것입니다. 자, 영성은 복잡한 것도 아니고 대단한 것도 아니고 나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항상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을 먹고 마실 수밖에 없는 죄적 체질을 가지고 있으니까 매일 밥을 먹듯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라. 너가 처하고 있는 수많은 사건과 상황들이 내 마음을 사로잡고 내 생각을 빼앗는 수많은 사건과 상황들이 연속적으로 계속 벌어지는데 그것에 마음을 주고 생각이 다 빼앗겨버리면 생명을 다 잃어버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나는 하나님께 드릴 수, 드림바 되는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뭐 다른 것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 되는 거죠. 어떤 문제와 사건을 만나도 주님, 나 스스로는 십자가 사건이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이 어마어마한 내 인생의 에이디와 비씨를 갈라놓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사건이 내 사건이 되는 시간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먹어야 될 양식이라는 의미거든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다라는 것이. 이 사건이 나에게 크게 다가와지지가 않아요. 당장 나는 내 눈앞에 지금 사업체가 망해가는 것이 먹, 먹어질 수밖에 없고 그것을 먹, 먹게 되고 그것 때문에 내가 고민하게 되고 아니면 또 세상에서 잘 되는 것을 또 먹겠죠. 거기에 대해 기뻐하고 이런 연약한 죄인입니다. 주님. 주님 정말 참된 양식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내가 지금 먹고 싶습니다 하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주님이 성령이 역사하시죠. 내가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에요. 예. 내가 노력한다고 애쓴다고 되는 영역은 아니지만 오늘 레위기 이십일 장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흠이 없는 제사장. 지금 이십일 장에는 육신적으로 흠이 없는 제사장이지만 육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영육간의 모든 것, 바로 예수님을 말합니다. 흠없는 우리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살과 피를 참된 양식과 음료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대제사장이 자신의 살과 피를 주시는 그 양식을 내가 먹고 마시면 어떻게 된다라는 것입니까? 제사장이 하나님께 드리는 음식으로 우리가 바쳐진다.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존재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건강 문제, 자녀 문제 때문에 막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면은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나를 받으시죠. 그런 나도 받으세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음식으로 받으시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드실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해되십니까? 내가 온갖 짓을 다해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어, 나를 감싸 안으실 수도 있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식이 된다라는 의미는 그런 의미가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내가 아무리 부족하고 힘들고 엉망이라 할지라도 참된 양식과 음료 되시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 그 어떤 사건이나 문제보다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팩트거든요. 팩트 진리입니다. 이것이, 이것을 먹고 마시게 되면, 먹고 마신다는 의미가 뭐래요? 당장 내가 내일 죽어도, 내가 내일 몸이 아파 죽는 것보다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라는 이 십자가의 사건이 내 마음과 심령을 사로잡고 붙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엄청난 영성을 요구하는 것입니까? 이것이 수많은 연단을 받아야 해서 도달하는 어, 그런 경지입니까? 아닙니다. 왜 아니냐면은 사람으로 하, 사람이 노력하고 애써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오늘 복음을 전했는데 처음 복음을 들은 사람이 성령이 역사하시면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그 자리에서 먹을 수 있어요. 그가 살았던 어떤 인생의 사건보다도 예수님이 자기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그 사건이 최고의 하나님의 사랑으로 믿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사람의 애씀과 노력으로 도달하는 경지가 아니기 때문에 예, 나의 체험하고 나 과거의 체험, 어떤 연단, 나의 어떤 신앙의 경륜 이거와 비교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초신자든 평생을 사역했던 목사님이든 그냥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 사는 것입니다. 먹지 않으면, 하루라도 먹지 않으면, 우리는 음식을 먹지 않으면 힘, 힘을 못 쓰는 것처럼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 우리는 사, 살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 절부터 이하 말씀을 한 번 더 꼭 묵상해 보십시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먹을 때. 자, 예수님을 먹는다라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가 좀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어, 여러분 의심하거나 다른 쪽으로 해석을 한다면 성경을 잘못 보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어려운 것도 아니고 복잡한 것도 아니고 어, 많은 연단과 체험과 경륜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살과 피를 먹으면 돼요. 내가 처한 수많은 만나는 눈에 보이는 사건들, 상황들, 문제들, 인간관계들, 필요들, 이 모든 것들을 마음으로 붙들거나 우리가 생각으로 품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체질이라는 걸 알아요. 그렇지만 그것은 참된 양식과 참된 음료가 아니라는 것을 인지하라는 거예요. 나에게 생명을 주지 못합니다. 나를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